삼성힐스테이트 1단지, 2단지 1월 5주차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12평형은 13.5억, 14평형은 16억에서 17억, 15평형은 현재 매물이 없고 16평형은 20억, 18평형은 20.5억에서 22억, 33평형은 35억에서 40억, 43평형은 42억에서 45.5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12평형은 현재 매물이 없고 14평형은 6억, 15평형은 현재 매물이 없고 33평형은 11억에서 14억, 43평형은 16억에서 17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삼성힐스테이트는 강남구 삼성동에 위치한 고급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입주는 2008년에 하였으며 워낙 입지가 좋고 단지 관리가 잘 되어 실거주 만족도가 우수합니다. 평형은 12평, 14평, 33평, 43평형으로 소형, 중대형 평수로 다양하게 구성됩니다. 대단지 프리미엄은 물론 전세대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 지상에 주차장이 없어 보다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으며 보안도 철저합니다. 삼성힐스테이트는 멀티 역세권에 럭셔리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뛰어난 교통망과 압도적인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 삼성동에서도 뛰어난 거주 여건을 자랑합니다. 우선 9호선 삼성중앙역 역세권 단지이고 7호선 청담역도 도보로 가깝게 위치합니다. 또한 초대형 상권 가운데 위치하고 있어 코엑스, 현대백화점, 스타필드 등 모두 가까워 편리한 생활이 가능하고 아셈타워, 강남구청 등 직주 근접이 용이합니다. 다음은 실거주민 후기 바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한 줄평 보겠습니다. 소형 평수도 있어서 미혼자도 살기 좋은 아파트. 두 번째 한 줄평 보겠습니다. 아이들 키우기에 너무 좋은 단지예요. 최근 옆 신축처럼 자동 출입문으로 변경돼서 아주 쾌적합니다. 세 번째 한 줄평 보겠습니다. 여기저기 이동하기 좋고 안에 커뮤니티 시설들도 생겨서 좋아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세요.